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땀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쁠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사 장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사 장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는 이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게 무슨 말인가요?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초반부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교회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교회는 건물이 아니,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무엇인가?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저희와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아멘. 하나님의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정의를 내리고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라고 고백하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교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은 하나님의 교회요, 또 하나님의 집이며 하나님의 성전인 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의 성전답고 또 하나님의 교회답게 살아가야 되는데, 그런 거룩한 모습을 살아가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힌 사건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혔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 한국말로는 더럽혔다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히브리 원본을 보면요, 이 더럽혔다는 말을 파괴하다라는 동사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했다라는 것인데, 이것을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분열시켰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이 더럽혀졌고 이렇게 분, 분열되고 파괴되었는가? 어, 고린도 교회의 첫 번째 문제였던 당을 짓고 편가르기를 했던 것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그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을 짓고 편을 갈랐던 것, 그것을 가리켜서 성전을 파괴하고 더럽혔고 그 하나님의 공동체를 분열시켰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무엇이 그들을 분열시키게 했고 그렇게 편을 만들어서 당을 짓게 만들었는지, 그 분파의 문제가 어떻게 일어나게 되었는지 함께 보면서 저와 여러분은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거룩한 하나님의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것이 아니라 더욱 연합하고 더 하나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편을 가르고 당을 짓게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내 기준으로 그 지도자를 편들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내 기준을 가지고, 내 가치관을 가지고, 내 생각과 맞기 때문에 내가 바라보는 기준을 가지고 따라간 것입니다. 내가 그 지도자를 편들었을 때 다른 편에 있는, 다른 지, 지도자의 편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면 어떻게 할까요? 평가할 것 같아요. 저, 저 사람들은 뭐를 못하고, 저 사람들은 어떤 잘못을 했고, 뭐가 부족하고, 뭐가 결핍되어 있고, 자꾸 평가하고 판단할 것 같습니다. 그 반면 어떻게 해요? 우리 편은 계속 자랑하겠죠. 우리는 뭐가 좋고, 뭐가 우리 지도자는 뭐를 잘하고, 그러면서 지도자를 자랑하면서 그러지 않을까요? 결국은 하나님의 중심이 되지 않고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으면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되고 분열되는 일까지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이십일 절 말씀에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고린도전서 사 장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사도 바울은 누군가가 자신을 판단할 때 상대편에서 다른 편에서 자, 자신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판단에 대해서 작은 일로 여겼다고 합니다. 그것도 매우 작은 일로 여겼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편에서는 어떨까요? 내 편에서도 평가하고 판단이 있겠죠. 어? 좋은 판단이겠죠? 좋은 평가가 있을 것이고. 근데 그것마저도 사도 바울은 매우 작은 일로 여겼다라고 해요. 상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나쁜 판단이든 좋은 판단이든 상관하지 않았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그 판단에 대해서 개의치 않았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 우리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어, 고린도전서 사 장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내를, 내가 좋은 판단을 얻었든 나쁜 판단을 얻었든 사람들이 판단하는 것을 내가 신경 쓰거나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심판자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기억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사람이 사람을 판단하면, 사람이 사람을 심판하고 평가한다면 그것은 그 사람이 하나님이 되는 거죠. 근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내 삶의 심판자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무엇보다도 가장 정확하게 심판하고 판단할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거죠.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오 절 말씀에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 판단하지 말라. 주님이 오시면 가장 정확한 판단을 하실 것을 알고 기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서 판단할 때에 그것이 좋은 판단이라고 해서 내가 좋아하지 않고 그것이 나에게 나쁜 판단이고 나쁜 평가를 할지라도 그것에서 슬퍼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이 다시 오시면 정확하고 가장 어, 확실한 판단을 할 거라는 사실을 어, 알고 그것을 기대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들의 판단이나 자신 스스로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에 대해서 개의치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어, 어, 오 절 중반부에 그가 어두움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사람들은 외모를 보죠. 그 사람의 그 중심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행동에 대한 결과가 어떤 동기로부터 나왔는지에 대해서는 아무도 알 수가 없죠. 그 동기와 그 마음의 중심은 오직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말씀이 참 위로가 되는 것은 내가 누군가에게 오해를 받거나 누군가가 내가 하는 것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고 있을 때 그로 인해서 내가 마음이 아프거나 그것 때문에 상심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하나님은 아시고 계신다는 거죠. 하나님 내 동기를 아시고 하나님 내 중심을 아시기 때문에 내가 큰 위로를 오히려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자신이 다른 사람이 자신을 판단하는 것에 대해서, 평가하는 것에 대해서 개의치 않을 수 있었던 것, 매우 작게 여길 수 있었던 것, 그리고 자신 스스로도 자신에 대해서 비교의식 가운데 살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이 세 가지 이유를 들 수 있었던 거죠. 오늘 말씀을 정리하자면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나의 모든 심판자시고 판단자시고 평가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반대로 하나님의 성전인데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고 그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고 파괴시키고 그 공동체를, 거룩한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사람을 자랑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누군가를 판단하고 평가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고린도전서 삼 장 팔 절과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자기 꾀에 빠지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너희는 도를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듣기만 하여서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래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저와 여러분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을 듣고 행하는 데까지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살아가실 때 누군가를 판단하지 마십시다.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판단할 때 그것으로 인해서 슬퍼하거나 낙심하지도 맙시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삶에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서 나의 삶의 중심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생명 주셔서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나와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고 찬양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며 더욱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그렇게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온전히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남들을 판단하지 않겠습니다. 나 스스로를 누군가와 비교하면서 살아가지 않겠습니다. 나를 자랑하지 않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며 그 십자가의 도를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하오니 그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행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듣고 그치는으로 말미암아 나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성령 하나님, 온전히 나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